칠 절에 보면 자비로운 사람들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비라는 말과 같은데 어, 이것 또한 시편 백십이 편 사 절, 잠언 십육 장 육 절에 나옵니다. 다른 사람의 불행한 처지를 원래의 상태로 복구시켜 주려는 괴로운 심정이나 능동적으로 동정을 베푸는 친절과 자비심을 말하는데요. 긍휼은 참된 의로움의 본질적인 요소이기도 합니다. 미가 육 장 팔 절에 나옵니다. 이러한 긍휼은 사람들 사이에서 발견되는 일반적이고 천성적인 긍휼이 아니라 태양빛을 받아 대받아 비추이는 달과 같이 하나님의 긍휼을 직접 체험한 데서 비롯되는 그러한 긍휼입니다. 이러한 긍휼의 마음을 지닌 자는 남을 긍휼히 여길 뿐만 아니라 자기를 해하고 십자가에 못 박으려는 자들까지도 사랑할 수 있습니다. 이 기록은 에베소서 사 장 삼십이 절, 골로새서 삼 장 십삼 절에 나옵니다. 특히 헤스드, 헤스드는 타인의 심정으로 들어가 그 입장에서 그의 마음을 보고 느끼도록 만드는 능력이라고 풀이되는데, 힐, 임신한 여인과 같이 신음하는 것을 말하고요. 야랄은 부르짖다 통곡하다에서 유래된 것으로 보는 학자도 있습니다. 라틴어로는 긍휼을 여김과 마음 또는 고통과 마음의 합성어인 단어인데요. 결론적으로 긍휼은 하나님의 자비스러운 성품이며 그 대표적인 신뢰는 고 예수 그리스도이라고 히브리서 이 장 십칠 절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비함을 입을 것이요 하는 것은 여기에 사용된 미래는 앞으로 다가올 미래가 아니라 우리가 긍휼을 보여주는 즉시 뒤따라, 뒤따라오는 미래를 의미합니다. 그 이유는 내세에는 비참과 쓰라림이 없을 것이므로 하나님 편에서 긍휼을 베푸실 필요가 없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사람은 자신이 받을 자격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긍휼을 경험함으로써 비로소 자신의 긍휼을 여기는 자가 되는 것이며 그것을 나누어 줄수록 하나님의 긍휼도 더해지는 것이 된다고 마태복음 육 장 십이 절에서 십오 절, 십팔 장 삼십삼 절, 데살로니가전서 일 장 이 절, 야고보서 오 장 구 절에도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긍휼은 돈으로만 아니라 말로도 베풀 수 있습니다. 아무것도 없을 때는 눈물로도 할 수 있다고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팔 절을 보면은 마음이 깨끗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 복은 앞에 나온 복들의 총화라고 할 수 없습니다. 마음은 심령, 즉 루아흐가는 구별되는 말입니다. 심령이란 말은 영, 스피릿이라고 번역할 수 있는데 다시 말하면 영혼의 근본적인 부분을 가리키지만 마음이란 전인격을 가리키는 말로서 생각과 느낌, 뜻과 자소인 희로애락의 원천을 지칭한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깨끗한은 첫째로는 원래 더러운 옷을 세탁하여 청결하게 하거나 두 번째로는 키질하고 채로 쳐서 모든 결을 제거하거나, 세 번째로는 무능한 군인들을 빼버린 정예의 군대나, 네 번째로는 물을 타지 않는 순수한 우유나 포도주, 합금되지 않는 금속을 사용하게 되었다고 기록하는데요. 즉 어떤 사물의 순수성을 말한다고 합니다. 이 순수성은 일반적으로 점도 없고 spotless, 책망할 것도 없는 fearless, 즉 아주 아무 더러운 것이 섞이지 않은 순수 그 자체를 전제로 삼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볼 것이라고 하는데, 이 구절은 동양 군주를 알현하는 것이 매우 어려웠던 그 당시의 상황과 연관시켜 생각할 필요가 있다고 합니다. 만일 사람의 마음이 거울이라면 그곳에 나타나는 하나님의 형상은 그 청결성 정도에 따라 막연하거나 확연해질 수 있습니다. 또한 마음이 눈이라면 그곳에 먼지가 끼거나 안질에 걸렸다면 모든 사물에 대해 인식은 자연히 추한 것이 되고 말 것이며, 또한 하나님을 똑바로 확실하게 바라볼 수 없을 것입니다. 이때는 더러운 오물찌꺼기와 같은 두 마음을 품는 것과 이기심과 다툼, 불신앙 등을 회개의 눈물을 통해 그리스도의 피로 닦아내든지 안약을 사서 발라야만 한다고 요한계시록 삼 장 십팔 절에는 기록하고 있습니다. 청결한 마음의 눈을 가진 자만이 청결하신 하나님을 있는 그대로 바라볼 수 있으며, 이 기록은 히브리서 십일 장 이십칠 절에 십이 장 십사 절에 기록되어져 있죠. 이 완성은 하늘나라에서 이루어질 것이라고 고린도전서 십삼 장 십이 절, 요한일서 삼 장 이 절에 나옵니다. 또한 청결하신 하나님은 오직 청결한 자의 마음에 영원히 함께 하실 것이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멘. 구 절에 보면 화평케 하는 사람들과 화평을 의미하는 어, 하나로 연결시키다 해서 유래되었다고 하는데요. 즉 하나로 만드는 것이란 뜻입니다. 평화를 위하여 일하는 사람들, 청결을 통해 그 영혼의 평화스러운 자, 평화를 사랑하는 사람, 서로의 간의 평화를 도모하는 자 등으로 해석하는데요. 화평을 나타내는 히브리어 샬롬은 부정적인 의미나 단순히 전쟁이 없는 뜻, 것을 뜻하지 않으며 언제나 인간의 최고선을 이루는데 공헌하는 모든 것과 사람 사이에 올바른 관계를 형성하는 것을 의미한다고 합니다. 사람의 아들들이라 불릴 것이기 때문이다 라고 하는데, 아들이란 말에 정관사가 없는 것은 종류나 성질을 강조하기 때문이며, 따라서 하나님의 아들이란 아비, 아버지인 하나님의 성품을 가진 자라는 뜻입니다. 히브리어로 뭐의 아들이란 표현은 그 성품을 가진 자라는 의미를 가지고 한다고 하는데요. 여기서 아들은 동의어인 어, 계통상으로 말하는 자손이나 후예나 어, 연소자와는 달리 법률 윤리에 의해 인정되는 아들이며 아들로서의 위엄과 특권, 자유 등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나 평화의 왕이신 그리스도가 오시면 모든 불일치와 부조리는 하나의 원칙 아래에 통일된 것이며, 화평을 위해 노력하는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의 아들의 자격으로 영원한 천국의 시민이 될 것입니다. 이것이 기독교의 최고 이상이요 목적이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십 절에 보면 의를 위해 핍박받는 사람들이라고 기록되어져 있죠. 마음이 가난한 자와 본질적으로 같은 뜻입니다. 처음 복이 한 바퀴 돌아 나중복과 서로 연결된다는 뜻인데요. <clears throat> 가난한 자로부터 출발한 자기 완성의 줄기찬 노력은 드디어 그리스도의 정상에서 그 최고조를 이룹니다. 팔복 중에서 마지막 복은 그리스도를 위해 수난받은 자의 복이라고 정의할 수 있는데요. 이는 기독교의 역설 중에서 가장 모순된 진리이기도 합니다. 즉 피로 물든 길에 놓여 있는 축복이다. 의를 위해, 의로 말미암아 뭐 뭐 때문이다로 번역할 수 있는데요. 여기에 의는 그리스도이며 세상은 그를 의를 견딜 수 없어 십자가에 못 박았고 또한 그를 따르는 자들을 핍박할 것이다 라고 합니다. 핍박을 받는 사람들인데 여기에서 완료 수동형이 사용되고 있는데 그 정확한 의미의 번역은 어렵지만 허용적인 의미에서 자신들을 핍박당하도록 허용한 사람들이라고 또는 핍박을 견디는 사람들로 볼 수 있습니다. 그 뜻은 그들에게 핍박이 닥쳐올 때 의의 본체이신 그리스도를 위해 기꺼이 이것에 복종하였다는 의미라고 히브리서 십일 장 삼십육 절에서 삼십팔 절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늘나라가 그들의 것이요. 의를 위해 핍박받는 자들에게는 천국이 보상으로 주어집니다. 즉 그리스도께서 속한 모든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그의 소유가 되는 것입니다. 이 축복은 세상의 권세가 빼앗지 못하며 또한 명예나 부귀로 바꿀 수도 없습니다. 이는 세상의 권세 잡은 자가 몸을 죽일 수는 있으나 영혼은 능히 멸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이 영원한 천국을 소유한 자는 항상 죄의 병기인 자신과 더불어 싸우며 외부에서 오는 환난과 핍박을 참고 견디는 것입니다. 디모데후서 삼 장 십이 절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핍박은 순간적이지만 천국은 영원한 것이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